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반가워요, 다들. 니형이다 하고 그냥 카톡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일단 뭐 갑자기 방송 킨 설명도 해드리고 해야 될 거 않습니까? 니형이다가 드디어 공포게임을 극복했어 라면서 이렇게 딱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렇게 왔습니다. 방송 켜서. 그리고 어차피 오늘 좀 짤방 할 생각이었어요, 제가. 왜냐하면 이제 갑자기 오늘 방송 킨 이유도 이제 공포게임 딱 한 번 플레이했다가 니형이다랑 내기를 했어요. 예, 제가 한 번도 안 쫄면 이제, 예, 안 쫄면 바로 저의 승리고, 그 다음 안 쫄면? 이게 맞나? 일단 뭐 내기에서 그런 걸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공포게임이 끝나면 저는 이제 노래방으로 갈 겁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하, 유하. 유하트하, 반갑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은 공포게임부터 하던가 해야겠죠. 왜냐하면 이제 니형이다 하고 내기를 했어요. 네, 이 자식 가고 있나? 아니, 가고 있나? 마 자신 있나? 생방으로도 이제 가능할지. 그러고 나서 제가 한 가지를 거래했습니다. 예. 만약에 제가 이제 뭐 퍼피 플레이타임을 아무 이유 없이 그런 걸 한다면 자신이 있지만, 내기를 하셨어요? 졌어요? 푸키키? 아니요? 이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 카톡이 왔는데, 이제 제가 뭐 안 쪼는 건 에바니까 소리 지르게, 지르는 게 다섯 번 이상이면 이제 니형이다가 퍼피 플레이타임을 챕터 투를 한다고 합니다. 저는 어차피 이미 저번에 영상에 올려가, 올라갔다시피 저는 이미 한다고 했어요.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투를. 네, 전, 마 자신 있나? 마, 난 자신 있다! 마! 하! 이미 난 한번 깼던 몸이야. 상관없어. 아하, 방어막 다섯 개라네요. 내가 디코 화공 켜줄, 켜서 녹화 허락해줌. 어, 알겠습니다. 일단 아무튼 저도 퍼피 플레이타임을 <laughs> 플레이를 하던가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바로, 그리고 하면서 제가 하나 거래를 했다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바로 이제 제가 참 지옥 같은 이제 유순이를 목소리 내면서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캐릭터 보이시죠? 이 캐릭터처럼 이제 뭐 할 생각이 있어요. 뭐 이렇게 울 것 같으면 이런 캐릭, 이런 표정 지을 수도 있고, 화났으면 이렇게 하고. 네.
뭐 이런 것들 여러가지가 가능합니다. 뭐 이제 아직은 저만의 캐릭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모두 쓸 수 있는 이 캐릭터를 가져와가지고 쓰는 거지만요. 예. 이 캐릭터 가져온 이유도 이제 유순이 목소리 내려고 가져온 거였습니다. 예, 개가, 아니, 개같네. 일단, 파피플레이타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설명을 오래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시작! 할까 말까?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일단 저 먼저, 먼저, 아니, 뭐라는 거야. 저 먼저 파피플레이타임을 클리, 아예 플레이 할 겁니다. 방어막은 뭐 다섯 개 있다고 하고, 그 다음 뭐, 세, 다섯 번 소리 지르면 이제 바로 쟤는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투 하러 가는 겁니다. 좋았다. 아주 좋습니다. 전, 전 좋습니다. 다섯 번 이상 소리 질러라. 아하. 내가 그렇게 쫄 사람으로 보이나? 어, 켜졌네요. 갑자기 왜 렉 걸리나 했는데. 또다시 넘어간다. 가볼게요. 이제 실시간으로 드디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원. 예, 이건 바로바로 스킵해줄게요. 왜냐하면 이거 싱크율이 안 맞기 때문에 제대로 움직여지기 기다리려면 한번 살펴보고. 네, 됐네요. 좋습니다. 좀 프레임이 끊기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차피 이거 저 이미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거 좋죠? 자, 뭐라 뭐라 셜라셀라.
자, 됐죠? 뭐가 불리해? 어이없네. 너가 내기하자고 했잖아. 에이, 그래도 나만 하는 건 아니겠지. 걱정 마, 걱정 마. 금팔이도 하게 돼 있어. 어차피 금팔이는 강제로 할 거야. 응. 반갑고 허기허기. 예. 열쇠 내놔, 이놈아! 어, 고맙고. 좋았다! 야호! 어우! 엄마야. 잠깐만요. 됐다. 위로 올라가서. 근데 왜 나 벌써 여기지? 너무 여유로.
아무 일도 없었다. 응. 왜 여기 오니까 프레임이 끊기냐, 짜증나게. 킹받네. 아, 나 근데 여긴 못하는데 어떡하지? 아우. 진짜 유순이 목소리가 날 죽게 만든다. 어이구. 짜잔, 매직. 내가 여기서 오래 걸렸었지. 응, 응. 근데 이걸 왜 이렇게 못했지? 진짜 나 바본가? 나카! 아우! 이때만을 기다렸다, 허기워기. 덤벼! 야, 누가 이기나 보자! 예? 뭐지? 바이! 안녕! Hi, 허기워기. Hi, bye. 안녕! 잘 있어! 그래, 잘 있어. 뒤돌아볼까? 왜 안 와? 빨리 와! 빨리 뛰어! 니 그렇게 곰뱅이였냐? 언제부터 곰뱅이였어? 빨리 달리지 못했다! 빨리 달린다, 실시! 잘 오겠지? 응, 안 보이고. 잘 가! 안녕! 잘 있어! 안녕! 잘 가! 야! 잘 가! 안녕! 잘 죽어! 안녕!
아우, 느려 빠졌어, 정말. 정말, 정말.
넘어간다.
안녕? 안녕, 눈 떴네? 좋은 아침? 아, 저녁인가?
You opened my case.
너가 케이스를 열어줬구나. 아, 열었구나. 응, 내가 열었어.
역시 사람은 머리보다 손이 기억한다. 따봉.